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마입니다. 자, 오늘은 옴니네트워크 차트를 보면서 세력들이 도대체 어떻게 판을 짜고 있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지금 차트를 보면은 그냥 우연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누군가가 아주 정교하게 무대를 설계해 놓은 모습이 뚜렷하거든요. 자, 지금 오랫동안 죽은 듯이 흘러내리던 이 종목이 최근 들어 갑자기 자, 여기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거는 절대로 개인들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털어내면서 동시에 다시 주워 담고 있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자, 이평선을 보시면 지금 바닥에서 꼬리를 내리다가 단기선이 슬금슬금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이 시동을 걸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매물대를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자, 지금 사천칠백 원 부근에서 단단한 지지선을 만들어 놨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무려 육천칠백 원대까지 두터운 매물벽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력이 굳이 이런 벽을 남겨놓은 이유는 뭐냐? 단순합니다. 자, 나중에 불꽃놀이를 준비하기 위해서죠. 자, 지금 이 구간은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심리전의 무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이 가격을 살짝 올려서 개미들을 유혹했다가 자, 바로 눌러서 패닉을 만들고 결국에는 그 물량을 뺏어가는 전형적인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시나리오는 명확합니다. 자, 첫 번째, 세력이 한두 번 더 흔들면서 사천칠백 원대 지지선을 테스트할 겁니다. 자, 이 과정에서 조급한 개인들은 당연히 털리고 나가겠죠. 자, 두 번째는 바로 그 순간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오천사백 원 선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이제 진짜 쇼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위로는 육천 원 그리고 육천칠백 원까지 단기 급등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 시원하게 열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옴니 네트워크는 세력이 무대를 완벽히 세팅한 상태고요. 마지막 남은 건 불을 붙이는 순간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간단해요. 자, 지금 이 종목은 굉장히 조용한 척 하면서도 폭풍전야 분위기를 만들고 있고요. 자, 조만간에 세력의 시나리오대로 커다란 불꽃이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은 이 쇼의 관객이 될 건지 아니면 무대 위에 주인공이 될 건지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 자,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이 근처에서 눌림이 왔을 때 눌림목에서 잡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왜냐면 세력이 이 초반 물량을 매집하고 나서 눌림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사실 무조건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바로 세력들의 매집 구간, 그리고 유통 물량, 그리고 시장 심리, lockup 해제 일정과 어떤 브이씨가 참여하고 있는지, 자, 이 다섯 가지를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을 공유하는 건 한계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자, 여길로 옴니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다섯 가지 정보와 그리고 실시간 타점까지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런 핵심 정보들만 알고 있어도 적어도 손실은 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증대를 위해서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옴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옴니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사실 옴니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시월 달에 알트 불장이 제대로 시작되면 이렇게 먹거리들이 넘쳐난다는 건데, 자, 현재 메이저 코인들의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어도 지금 비트코인이 아닌 이더리움의 흡성대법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알트 대장인 이더가 현재 모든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다는 건데, 자, 제가 이더리움 dominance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그 엄청난 희노애락이 있었던 그 뜨거웠던 불장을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dominance의 패턴은 대불장이 만들어지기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뜨거운 불장이 왔을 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묵직하게 수익을 보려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백문이 불여일견, 최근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했던 내역들을 한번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피스 네트워크, 자, 문자 발송 시간, 발신 번호까지 다 오픈할게요. 자, 매수가 백칠십 원 미만, 매도가 이백팔십 원 이상 자율매도, 추천 사유 확인해 주시고 정확히 사백삼십사 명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이일 백칠십 원, 자, 이 구간에서 매수 추천이 나갔고요. 자, 매도가는 이백팔십 원 이상에서 드렸는데 정확히 피스가 일주일도 안 돼서 삼백 원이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어깨쯤에서, 자, 여기 이백팔십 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피스는 골든 크로스 이후에 완전히 바닥권에 있었는데, 자, 오라클 솔루션 관련해서 미국 상무부에서 대형 이슈가 하나 있었죠. 자, 그래서 피스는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히 일주일도 안 돼서 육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크로노스 마찬가지로 발송 시간, 발신 번호, 자, 매수가 이백오십 원 미만, 매도가 사백오십 원 이상 자율매도, 추천 사유 확인해 주시고 정확히 사백사십오 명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백오십 원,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매수 추천 나갔고요. 자, 매도가는 사백오십 원 이상에서 드렸는데 크로노스가 정확히 이틀 뒤에 오백 원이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하지만 마찬가지로 저희는 어깨쯤에서, 자, 여기 사백오십 원 구간에서 제가 매도 추천 드렸고요. 자, 크로노스는 이평선이 정배열로 자리 잡으면서, 자, 최근에 트럼프 미디어와 파트너십 발표라는 대형 이슈까지 맞물리면서 정확히 이틀 만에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막연하게 대충 오를 것 같다라고 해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 분석과 관점에는 무조건 원칙이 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형 이슈, 게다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을 합니다. 자, 이렇게 구체적인 근거가 있을 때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지금 보여드린 건 진정한 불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팔월 달에만 무난하게 이 정도 수익을 봤다는 건데, 자, 여러분, 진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시월에 알트 불장이 제대로 시작하면 지금 보여드린 코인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소한 여기서 몇 배는 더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더 이상 긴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이번 불장 사이클에 정말 제대로 묵직하게 수익을 보실 분들만, 자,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여길로 딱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크로노스, 피스코인처럼 급등하기 직전에 정말 제가 자신 있는 자리에서만 매수가, 매도가까지 적어서 추천 코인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분석해드린 옴니네트워크 관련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정보와 실시간 타점이, 자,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옴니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답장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